안녕하세요. 우리가 변해야 화목하게 산다. 변화산. 아, 오늘 토크를 맡은 박근식 목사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어, 그리스도인들이 신앙생활하면서 기쁨을 잃어버리고 사는 분들도 종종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리스도인의 참 기쁨이란 이란 주제로 우리가 한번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우리나라 어, 가수 걸그룹 중에 카라라고 하는 그룹이 있더라고요. 근데 헬라어에 보면은 카라가 바로 기쁨입니다. 어, 이름을 잘 지어서 그런가요? 일본에서 활동이 대단하다고 그러던데요. 자, 기쁨이란 단어 카라입니다. 이 카라에서 파생된 단어를 보면 카리스가 있습니다. 은혜죠. 그리고 또 파생된 단어가 하나 있는데 카리스마입니다. 이것은 은사죠. 그래서 기쁨이라는 것은 바로 은혜와 은사를 지니고 살아가게 되는 그런 모습, 신앙인의 모습입니다. 자, 기쁨이 넘친다면은 우리의 삶은 정말 모든 것이 긍정적이고 적극적으로 하나님 앞에 가까이 나아가게 되겠죠. 성경에서 말하고 있는 왜 우리가 기뻐해야 될까라는 이유가 몇 가지 있는데요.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에 보면은 하나님의 형상이 회복됐다는 겁니다. 그래서 기뻐해야 되고요. 그리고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 보면은 에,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 새 것이 되었다라는 말씀이 나오죠. 그래서 기뻐해야 됩니다. 그리고 로마서 팔 장 일 절 이 절에 보니까 어, 죄와 사망의 법에서 우리가 해방되었다 하는 말씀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기뻐해야 되겠죠. 그래서 이제 우리는 베드로 전서 이 장 구 절에 보면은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 거룩한 나라, 소유의, 그의 소유된 백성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서 당연히 기뻐해야 되지 않을까요? 여러분, 기쁨의 삶을 살고 계신가요? 자, 어, 우리 그리스도인의 정체성, 한마디로 기쁨입니다.
기쁨에 대한 가르침은 바울의 옥중서신 중에서 빌립보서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좋은 가르침을 주고 있죠. 사도 바울의 상황이 어떻습니까? 어둠이에요. 암흑입니다. 그 자체입니다. 감옥 속에 있는 바울, 뭐가 그렇게 기쁘겠습니까? 그러나 그의 신앙과 서신의 내용들은 역설적이라는 사실입니다. 삶의 고난과 어려움에서 주는 환경에서 기뻐할 수 있는 것, 이것이 복음이 주는 능력이죠. 그리고 신앙의 영성입니다. 바울 사도가 보여주는 도저히 기뻐할 수 없는 상황과 환경을 뛰어넘는 기쁨, 우리 바울과 같은 기쁨의 영성, 즉 그럼에도 불구하고 항상 모든 일에 기뻐하라. 이것이 믿음이요 참 기쁨인 것입니다. 나는 현재 무엇을 하고 있는 사람일까요? 또 어떻게 살아가고 있을까요? 아침에 일어나면 두 가지 형태의 사람이 보여지게 되는데요. 하나는 전쟁터로 나가는 사람, 하나는 놀이터로 나가는 사람 있다는 겁니다. 직장이나 자기가 삶의 반경 속에서 전쟁을 치르듯이 사는 사람이 있고요. 자기가 있는 곳에서 즐기면서 기쁨으로 놀이를 하는 것처럼 즐겁게 사는 사람이 있다는 거예요. 자, 우리 일터를 놀이터로 생각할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초대교회 보니까요, 모이면 기뻐했어요. 찬양하고 즐겁고 또 흩어지면 전도하는데 그것을 기뻐하면서 했죠. 사도 바울 일행 그 도시에서 쫓겨나면서도 기뻐했죠. 또 감옥에 갇히면서도 기뻐했습니다. 자, 이러한 상황 속에서 예수를 믿지만 기쁨이 없다면 우리 자신의 신앙을 다시 한번 점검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기쁨의 근원은 그리스도의 삶이잖아요. 그리스도와 올바른 관계를 맺는 사람이 기쁜 것이죠. 기쁨을 가진 사람이 환경을 바꿀 수 있는 힘을 가지게 된다는 것이죠. 시편 삼십칠 편 사 절 보면 여호와를 기뻐하라, 저가 네 마음의 소원을 이루시리라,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자, 이 시간 우리 모두 어떤 환경 속에서도 기뻐할 수 있는 사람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 시간 토크를 통해서 그런 시간이 만들어졌으면 좋겠네요. 감사합니다.
어찌하여야 그 크신 은혜 갚으리? 무슨 말로써 그 사랑에 감사하리요? 하늘에 천군 천사라도 나의 마음은 모르리. 나 이제 새 소망이 있음은 주님의 은혜라. 하나님께 영광, 하나님께 영광, 하나님께 영광, 날 사랑하신 주, 그 피로 날 구하사 죄에서 건지셨네. 하나님께 영광, 날 사랑하신 주 바치리라 모두 나의 일생을 주님께. 세상 영광 명예도 갈보리로 돌려보내리. 그 피로 날 구하사 죄에서 건지셨네. 하나님께 영광, 날 사랑하신 주, 날 사랑하신 주, 날 사랑하신 주.
우리가 변해야 화목하게 산다. 네, 시청자 여러분 잘 계셨죠? 오늘 어, 주제는 우리 그리스도의 기쁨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우리 어, 토크 나눠볼 텐데요. 오늘 또 어김없이 찾아오신 우리 패널 우리 목사님들, 그리고 오늘 특별히 우리 특별 게스트로 오신 우리 김태희 집사님 모시고 진행할 텐데요. 우리 각자 한번 우리 김, 김태희 집사님부터 소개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한국의 폴포츠 김태희 집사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비전교회 섬기는 백광현 목사입니다.
대전성지교회 심상효 목사입니다.
안녕하세요. 마라나타교회 박근식 목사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저는 오늘 사회를 맡은 학원복음화협의회 민병우 목사입니다. 네, 우리 어, 시청자 여러분 어떠세요? 지금 막 토크가 끝났는데요. 막 기쁨이 올라오시지 않나요? 아니면 어떻게 기뻐해야 되는지 어, 방법을 잘 배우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오늘 우리 그 그리스도의 기쁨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우리 목사님들 또 여러 토크를 하실 때 좋은 또 어, 아이디어나 또 인사이트를 얻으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우리 목사님들 이제 대부분 목회하고 계시는데요. 이렇게 어, 특별히 우리 심상효 목사님, 그리스도인들이 왜 기뻐해야 되는지 우리 목사님 말씀하셨지만 우리 목사님은 어떤 또 이유가 있으실까요?
네.
그리스도인 기뻐해야 될 이유가.
어, 성경에서 기뻐하라고 그렇게 명령한 것을 보면 기쁨이라고 하는 것이 우리들이 할 수 있는 범주에 있는 거죠.
음.
예. 아, 그래서 우리들이 긍정적인 쪽을 바라보고 또 기뻐하려고 어, 노력하고 웃고 우리가 그렇게 애를 쓸 때 기쁨에 대한 시야, 그게 우리들 마음 가운데 자리 잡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가령 우리가 어려울 때, 저 같은 경우요, 경제적으로 어려운 것도 어려운 거잖아요. 어, 그럴 때에는 이런 생각을 갖습니다. 하나님께서 주고 계시는 거는 다 이유가 있거든요. 때로는 그것이 어려움이고 아픔이라고 할지라도 사도 바울이라고 하는 사람이 감옥 안에서 내가 지금 뭐를 해야지 될까? 이 여유로운 시간에 내가 음. 글을 써야 되지 않을까?
예, 이 감옥 안에서 내가 전도해야 되지 않을까. 내가 감옥 안에서 다른 감옥으로 이송되는 가운데 하나님께서 이백칠십육 명의 사람들을 음. 전도할 수 있는 계기를 마련해 주시지 않을까. 이런 하나님의 목적지향적인 복음 사역적인 관점 가운데 있을 때 우리가 환경을 초월할 수 있는 기쁨이 우리 안에 있는 게 아닐까. 뭐 의미를 알게 되면 어렵지 않거든요. 예. 근데 그 의미를 모를 때 우리가 불평하게 되는 것이죠.
네, 의미를 알아야 될 때 그 기쁨의
네네.
네.
원인을 찾을 수 있는 것처럼. 네, 우리 또 백 목사님 또 목회 이렇게 쭉 해오시고 또 선교사로서도 사역을 꽤 오셨는데 그 선교의 기쁨이 크세요? 목회의 기쁨이 크세요? <laughs>
이야, 그거는 정말 대답하기 어려운 질문인데요. 둘 다 정말 감격스럽고 저는 하루하루 새벽에 나가서 주님 앞에 앉을 때부터 시작해서 정말 기뻐요.
음.
어, 언젠가 우리 성도들하고 함께 우리 감사의 제목, 기쁨의 요소들을 세워보자 했는데 훈련이 되니까는요.
어.
그게 처음에는 한 백칠십 개 했는데 못하겠더라고요.
와.
어.
근데는 이제는 한 사백오십 개, 사백육십 개 넘어가면서 감사의 조건을 어, 또 기쁨의 근거들을 이야기하는 게 기쁘고 제일 기쁜 건 저는 오늘 죽어도 천국 갑니다.
아.
와.
할.
아, 그리고 이 세상을 창조하신 그분이 우리 아빠예요.
음.
그런 거 생각하니까 정말 기쁜 거 많은데 이 기쁨을 좀, 어, 바이러스로 좀 전파시키고 싶고 전염시키고 싶은데 사람 좀 많이 만나야 되겠습니다.
<laughs> 네.
음, 아, 맞습니다.
네.
기쁨 유통업.
네네.
아, <laughs> 네.
아, 네.
<laughs> 뭐 저희들이 다 그 일을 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어, 네.
아,
네.
네.
네, 오늘 특별히 우리 특별 게스트로 우리 김태희 지사님, 어, 지사님이 그 사역 현장에서 그런 기뻤던 또 그런 에피소드 있으시면 좀 말씀 나눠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네. 어, 제가 처음에 집회를 하, 하면서, 하면서, 어, 기존에 못 봤던 모습을 본 적이 있는데요.
음.
소위 이제 그런 얘기들을 합니다. 오늘 저 빼고 다 목사님들이신데 <laughs> 이 말씀드리기가 좀 송구스러운데 그런 목사님들이 해주신 얘기예요. 목사님 은혜 받게 하는 게 제일 어렵다.
음.
<laughs> 네, 왜 그러면 이제 제가 이제 뭐 여러 가지 이제 뭐 말씀을 늘, 어, 어, 가지고 사시니까 그렇게 말씀하신 것도 있고 또 은혜를 계속 전달해 줘야 되기 때문에 메신저로서 그래서 이제 그런 말씀을 하신 것 같은데 제가 집회를 하면서 어, 축도를 제가 이제 집회를 다 마치고 이제 목사님께서 축도로 이제 예배를 그 집회를 마치시는 그 순간에 축도하다 말고 우시는 목사님을 뵀어요.
음.
음,
그 뵀는데 아 정말 목사님께서도 얼마나 고단하실까?
음.
네, 늘 하는 일이긴 하지만, 그리고 늘 감사한 일이긴 하지만 어, 얼마나 고단하실까? 그런데 목사님께서 그렇게 막 우시면서 축도를 못 하시더라고요. 예, 끝나고 이제 목사님을 이제 뵀는데 어, 정말 하나님께서 주시는 기쁨, 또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 이런 것들을 어, 잠깐 잊고 살았던 것 같다.
음.
근데 어, 찬양을 통해서 또 어, 김태희 집사의 그 삶, 삶, 삶 가운데 하나님을 만난 그 기쁨이 어, 나에게 순간 전달되어져 오는데 눈물을 주체할 수가 없었다.
음.
목사임에도 불구하고. 그래서 오늘 어, 너무 큰 은혜를 받았다라는 말씀을 하셨는데, 정말 목사님들이 굉장히 그 어, 기쁨을 전하고 있지만, 전하고 계시지만 어, 정작 전하는 그 본인은 굉장히 그 기쁨에 어, 메말라 있는 부분도 분명히 없지 않아 있는 모습을 제가 뵀었거든요. 그러면서 그 목사님께서 진실되게 저한테 그 말씀을 하셨을 때, 아, 정말 나 같은 존재가, 나 같은 음. 정말 아무것도 아닌 존재가 정말 목사님께도 은혜를 끼칠 수 있는 이런 일을 하고 있구나. 그래서 너무 감사했고, 또 그날 목사님께서 너무 기뻐하시고 또 정말 그늘이 없는 그런 아주 밝은 모습을 보게 돼서 정말 굉장히 행복했던 그런 집회였었습니다.
김태희 집사님 말씀을 들으면서 이제 많은 걸 깨닫는데, 목회자들이 정말 어떤 내면적으로 샘솟는 기쁨을 잃어버리고 사는 경우가 있는데, 삼십 년을 목회하신 목사님이 계세요.
네. 예.
그분이 어떤 마음속에서 이렇게 우러나는 어떤 잔잔한 어떤 기쁨, 어떤 즐거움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얘기를 제가 들어보니까 이제 아침부터 식사도 못 하시고 계속 설교를 하시고 그러니까 굉장히 피곤하시고 목이 이제 막 마르시고 컬컬하는데, 정말 그 어떤 그 집사님 한 분이 오시더니 손을 내밀면서 목사님 손을 잡으시면서 이렇게 뭔가 쥐어주는 거예요.
음.
이게 봤더니 막대사탕 하나예요. 그거 하나 받아서 드는 순간 목사님이 막 우시는 거예요.
음.
음.
너무너무 그 사랑을 받았다고.
음, 음.
그 잔잔한 그 사랑, 그 때문에 그 지금까지 힘들고 피곤하고 이런 게 다 그냥 소멸되고 사라지고 그 기쁨이 나왔다는 거예요.
음. 음.
음.
저는 그 얘기를 들으면서 정말 우리에게 정말 그 큰 것을 바라는 기쁨 이런 게 아니라 잔잔한 그 사랑, 기쁨, 성도들의 정성, 그 사랑의 그, 그 모습을 보면서 정말 기쁨 느끼는 거.
음. 음.
정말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이런 잔잔한 그 사랑, 관심 이런 것이 있어서 기쁨이 넘치면 좋겠다 하는 생각이 들어요.
음.
우리 김태희 목사님 간증하시면서 목사님이 정말 그렇게 너무 고맙다고 기쁨을 찾게 해주셔서, 근데 그 생각이 나네요.
네. 네. 네.
아, 우리 박근식 목사님이 그리스도의 참 기쁨이란 주제로 이렇게 토크를 준비하시면서 많이 은혜가 되셨어요. 그래서 또 우리 목사님이 그 눈물 어린 또 고백을 들으니까 또 제 마음에 기쁨이 있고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도 기쁨이 있을 거라 믿습니다.
음.
아, 저도 유쾌 상쾌 통쾌 사역하는 젊은 청년 사역자인데요. 아, 저만의 어떤 그 기쁨을 유지할 수 있는 비결이 있습니다. 어, 예를 들면 아침에 일어나서 저희 세 가족이 모두 하하하하하 하고 웃는 거거든요. 우리 목사님도 우리 집사님에게도 어, 뭐 본인만이 갖고 있는 기쁨을 유지할 수 있는 비결 뭐 이런 게 있지 않을까 싶어요. 우리 백 목사님부터 한번 말씀해 주실까요?
네. 아, 지금 바로 그거예요. 말씀하신 표현입니다.
음.
사탕 하나 목사님 손에 쥐어지는 표현, 문자 하나 보내서 목사님 은혜 받았어요 하는 표현. 저는요, 우리 하나님 아빠께 자주 표현합니다. 네. 제가 음, 삼 대 독자로 태어났는데 어, 무슨 복인지 유치원을 삼 년을 다녔어요. 제 누이하고 한번 다니고 집에서 사고 친다고 또 보내서 다니고 학교 들어가기 전에 또 다니고.
음.
그런데 거기서 뭘 하냐면은 어, 나는 기쁘다, 나는 기쁘다, 나는 기쁘다, 항상 기쁘다.
어.
음.
아, 그 다음에 일본말로 私は嬉しい,いつも嬉しい.
네.
음.
또 중국말로 我常快乐 뭐 이러고 영어로 I am so happy 이런 거를 했거든요. 그 어린 시절의 그 노래가 지금도 살아 있습니다.
음.
조금 힘들 때나 어려울 때는 입으로 노래하면서 유치원생 같이 에, 선포해요. 그리고 어, 기쁜 이유를 저는 표현합니다. 예쁜 여자 보면 예쁘다고 얘기해 줍니다.
음.
그러면은 목사님이 왜 그런 소리 하냐고. 아니 이쁜 사람 보고 이쁘다고 그러는 게 뭔 잘못이냐고. 저는 내외지간에 마주 앉아서 밥 먹다가도 어느 때 숟가락 탁 놓고 참 그래요. 그러면 왜 화난 줄 알고. 나는 말이야 당신같이 이쁜 사람하고 평생을 마주보고 밥 먹을 수 있는 이 은혜가 얼마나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 그리고 이렇게 낯뜨거운 소리도 잘합니다. 그러니까요, 기뻐요.
음.
도전드립니다.
음.
표현하시는 거. 네.
백 목사님의 노하우였습니다.
네.
이거 잘못 배우시면 또 못해요.
<laughs>
<laughs> 우리 집사님 어떠세요? 어떤?
어, 저는 그 이제 저도 이제 자녀들이 있는데 어, 제가 이제 집회를 다니다 보니까 네.
음.
이제 자주 부딪히지 못할 때, 자주 만나지 못할 때도 있어요.
음.
네. 그래서 이제 한번 나오면 막 사 일, 오 일 있다가 들어가는 어. 경우도 있거든요. 그럼 이제 애들이 이제 조금 늦게 나서 좀 어리긴 한데, 어, 막 전화해서 막 울어요.
음.
음.
사내 애가.
보고 싶다고.
예, 아빠 그러면서 막 울어요. 근데 그거를 보면은 저도 남자잖아요. 그런데도 그리고 또 아빠고. 근데 그 우는 소리를 들으면 눈물 나요, 정말.
음.
마음이 아파서.
음, 음, 음.
그래서 아, 우리, 우리 하나님께서 정말 믿는 자들이 또 믿지 않는 자들이 정말 힘들고 고통스러워서 울 때 우리 하나님의 마음은 어떨까?
음,
그 마음을 한번 기억하게 됐었어요. 그래서 그때부터는 막 울면은 야, 왜 울어? 아빠 금세 갈 거야. 이제 이러면은 뚝 그쳐요 또.
음. 음.
음.
그래서 이제 만나게 되면, 집에서 만나게 되면 제가 이제 제스처를 해요. 제스처를 하는데 딱 보면 야, 아빠 왔다.
아.
음.
딱 하면은 막 화들짝 놀래지 않고 자기도, 자기 본인도 딱 이래요.
아.
<laughs> 오면 이제 끌어안아주고 이렇게 하는데 정말 아까 목, 목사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어, 기쁨, 또 사랑, 또 어, 고난, 희생 이런 모든 것들을 경험하는 자들은 그런 자들에게는 정말 분명히 표현이 필요한 것 같아요. 예.
저는 그 오늘 얘기 들으면서 우리 백 목사님의 가정이 참 행복한 가정이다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아.
네.
그런 전달과 함께 그것을 잘 받아들여 줄 수 있는 수용성, 예, 참 좋다 그런 마음 가졌어요.
음. 아, 오늘 주제는 그리스도의 참 기쁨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우리 목사님들과 우리 특별 게스트로 오신 우리 김태희 집사님과 말씀 나눠봤습니다. 우리 마지막으로 우리 목사님들, 집사님들 한 말씀 더 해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우리 본질적으로 왜 우리가 기뻐해야 하는지 한번 우리 많은 시청자분들이 성도님이실 텐데 한번 그 부분에 대해서 우리 신 목사님부터 우리 백 목사님, 집사님 한 번씩 나눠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우울한 곳이 있다. 거기 빛 대신 예수님과 함께 가서 우리가 기쁨을 선사한다.
음, 음, 음,
나도 기쁘고 나, 상대방도 기쁜.
음, 음.
어, 기뻐하는 건 명령이라 그렇게 생각합니다.
아, 네, 네. 우리 김태희 집사님.
네. 어, 저도 어, 죽어가는 아이들 이렇게 살리는 그런 일을 어, 굉장히 많이 활발하게 하고 있는데 죽어가는 자를 살렸으니까 얼마나 기쁘겠어요.
음,
그런데도 정작 살림, 살리는 일에 있어서 저는 에너지를 쏟아야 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하고 나면 지쳐요.
음.
음,
지치다 보면 막 공고해질 때도 있고 또 더, 더 나아가서는 허탈해질 때도 있고요.
음.
그래서 굉장히 힘든데 제가 결과적으로 생각한 건 뭐냐면 역시 하나님께서 나를 지으시고 또 나를 쓰시고 또 나와 함께 하시면서 나, 나를 통해서 내가 하나님의 이름을 통해서 선한 일을 했을 때 하나님께서 얼마나 기뻐하실까. 그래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그 기뻐하시는 모습을 내가 육감이 아닌 영감으로 느끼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을 내 영이 영감으로 느끼고 또한 내 영이 하나님께 기뻐함으로 저의 모든 것들이 다 기쁨이 충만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거든요.
음, 음, 음,
그래서 다른 것들이 아니라 육적인 것들이 아니라 보이는 것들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기쁨이 내 안에 충만하기를, 예, 그렇게 생각하고 삽니다.
음.
아멘.
네, 박 목사님.
저는 이 그 그리스도인의 기쁨에 대해서 준비하면서 어, 사도 바울이 이제 에, 빌립보서를 통해서 우리에게 기쁨을 전달해주고 있는데요. 우리가 잘 아는 말씀 있죠. 빌립보서 사 장 십삼 절 말씀.
어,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이 말씀 우리가 잘못 해석하면 내 꿈이나 내 소원이나 이 모든 것 내가 하고 싶은 것 다 이룰 수 있다고 그렇게 생각하는데 이 말씀은 빌립보서에 있는 말씀이죠. 즉 그 모든 환경에서 어려운 환경에서 기뻐할 수 있다. 또 자족할 수 있다 하는 해석이죠.
음.
그래서 우리는 정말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것은 그리스도 안에서 할 수 있는데 기뻐할 수 있다.
네.
어떠한 역경과 고난 속에서도 기뻐할 수 있고 자족할 수 있다.
음.
그러므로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환경을 이기고 딛고 일어나서 정말 진정한 기쁨, 인생의 역전을 이루신 예수님, 부활 승리하신 예수님, 그 안에서 참 기쁨을 누렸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아멘.
네. 아, 변화산 시청자 여러분 오늘 어떠셨나요? 우리가, 어, 기뻐해야 할 이유가 분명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자녀들이고요. 또 하나님의 귀한 영적인 자녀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오늘, 어, 우리 변화산 시청자 하신 모든 우리 성도님들이 주 안에서 참 기쁨을, 어, 영위하시고 누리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변화산 우리 구호 같이 한번, 어, 외치고 오늘 방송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변해야.
화목하게.
산다.
변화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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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